안녕하세요. 9월 24일입니다. 약간 병 주고 약 주고인가요? 네, 어제는 기분이 좋았는데 그죠? 오늘은 조금 안 좋습니다. 네, 일단 오늘 크게 빠진 이유 여러 가지 일단 시장 탓이라고 보셔야 될 듯 합니다. 일단 어제 미 증시에서 그죠? 네, 파월이 조금 주가가 고평가되었다라고 또 발언이 나왔습니다. 그 영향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미 증시가 3대 지수 모두 빠졌죠. 나스닥이 마이너스 0.95%대 빠졌습니다. 어제 마이크론 실적 굉장히 좋게 나왔는데 그죠? 오늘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 마찬가지 빠져서 마무리되었고요. 그래서 국내 증시 코스피가 마이너스 0.4%, 코스닥이 마이너스 1.2%대, 장중에 일단 코스피가 1%대, 코스닥이 2.3%대까지 급락했던 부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셀트리온 한 4%대 빠진 부분, 일단은 시장 탓이라고 보셔야 될 듯 하고요. 첫 번째 이유, 시장의 차익 실현 물량, 그리고 두 번째, 시장 중에서도 오늘 제약바이오 쪽이 많이 빠졌습니다. 물론 오늘 많이 빠진 쪽은 그죠? 일단 또 많이 올라간 부분이 있습니다. ABL 바이오 오늘 8%대 빠졌나요? 아무튼 유한양행 등등 일단 약간 3바 정도만 조금 좀 선전을 했고, 나머지 제약바이오 중소형주 대부분 조금 급락세 나온 부분, 그에 조금 동조해서 그죠? 셀트리온 어제 한 9% 정도 올랐죠. 네, 그동안 빌빌 매다가 9% 정도 올랐던 부분, 그게 또 오른 거라고 시장에서 빠질 때 또 같이 빠져서 마무리되었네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 장중에 셀트리온 5일선 근처까지 갔다 일단 회복은 했습니다. 네, 다행히 5일선은 깨지지는 않았고 장중에도 잘 또 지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여하튼 제가 봤을 때는 제 기준상으로는 어제부로 일단은 턴이 나왔다, 저는 여전히 이렇게 봅니다. 네, 내일 또 모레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죠. 하여튼 1차적으로 모건스탠리 숏커버링 나왔고, 오늘은 또 외인이 한 20만 주 정도 팔았습니다. 그 중에 공매도가 한 10만 주 정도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일단 장중에 셀트리온 홈페이지에서 그죠, 오늘 매매 거래 패턴이 이상하다라고 등등 또 공지사항이 나왔던 부분 라방에서 올려드렸죠. 그렇게 나오면서 후속 조치를 고려한다라고 하는데, 후속 조치가 어떤 부분이 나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뭘 또 살는지, 네, 아무튼 그렇게 해놓고 그죠. 네, 자사주는 우리가 한 17만 4천원대까지 빠질 때까지 자사주 매수를 하나도 안 했습니다. 이게 또 어이가 없습니다. 그죠? 네, 그렇게 공지사항 내놓고 자사주 매수는 하나도 안 하고 있다가 3시 조금 넘어서 일단 매수해서 오늘 한 10,000주 정도 매수로 마무리되었는데요. 여전히 일단 자사주는 보수적입니다. 오늘 같은 날 조금 많이 빠질 때 5만 주 신청한 거 그죠? 5만 주 다 사줬어야 되는 부분인데, 여하튼 요거는 조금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는데 회사가 조금 또 잘 나오고 있는 부분은 잘했는데, 그죠? 네. 참 또 내일은 또 주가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일단 또 내일 보자고요. 오늘 국내 마감 시황, 네, 차익 실현 물량 출회되며 하락 마감했다. 말씀드린 대로 파월 의장 어제 추가 금리 인하 시사에 신중한 접근 시사에서 미국 증시 고평가 부분이다. 상당히 고평가 부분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마이크론 실적이 괜찮게 나왔는데, 그죠? 반도체주 차익 실현 물량, 대부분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도체, 네, 뭐 나머지 쪽, 특히나 또 제약바이오 쪽, 오늘 원전 쪽, 방산 쪽이 약간 좋다라고 했던 사항이었고요. 셀트리온, 네, 조단위 투자 단행 근거, 네, 분기 8천억 현금 창출이 가능하다. 에비타 기준이죠. 일단은 서 회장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죠? 간담회에서 원가율 개선 통한 에비타 증가해서 내년 연 3조 예상한다. 가용 현금 최대한 활용하겠다. 셀트리온 1조 원대 대규모 시설 투자를 결정하게 된 자신감, 합병 후 개선되는 현금 창출 능력에 나온다. 합병 후 재고 조정으로 하락되었던 매출 원가율이 올해 점점 낮아지면서 현금 창출력이 높아지고 있다. 네, 여하튼 미 공장 인수권 그죠? 뭐 유상증자해서 뭐 한다라는 부분. 하여튼 이번에 간담회에서, 어제 간담회에서 그죠? 인수자금 조달에 대한 질문에 내년 연간 에비타 기준상으로 3조 원이 예상이 된다. 필요한 투자를 할 수 있는 충분한 현금 흐름을 갖추고 있다. 조단위 투자를 단행할 만큼 현금 창출 능력이 좋다라는 의미로 해석이 된다. 우리는 또 요것도 바라는 부분은 그죠? 배당이죠. 네, 배당. 올해 배당 지금 단순하게 봐서는 주식 배당은 없을 듯 하고, 네, 현금 배당 쪽이 나올 듯 한데, 뭐 작년에 750원, 올해 최소 1000원 이상은 줘야 될 텐데, 그죠? 네, 아무튼 네, 이렇게 가지고 있는 현금으로 투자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창출된 현금의 3분의 1은 제품 개발, 네, 3분의 1은 주주 환원, 나머지 3분의 1은 캐시로 보유하거나 시설 투자했을 것이다. 분기 8천억 수준의 에비타를 유지하면서 필요한 투자를 단행할 예정이다. 기습 발표로 공매도 전쟁 반전 신호탄 쏜 셀트리온. 네, 간담회에서 이야기했습니다. 그죠? 미국 공장 인수 간담회 3시간 전에 네, 간담회 한다라고 기습 공지를 했다. 서 회장이 이야기를 했죠. 서 회장의 셀트리온 회장 공매도 언급 일지, 네, 2014년 4월 16일 긴급 기자회견. 432일 거래일 중에서 412일 동안 공매도 발생. 요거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죠? 이거는 문제될 건 없습니다. 매일 공매도 나오는 부분은 맞죠? 네, 그죠? 네, 매일 공매도 나오는 부분은 맞습니다. 뭐 만주든 천주든 그죠? 그래서 뭐 그때 그 당시 그죠? 뭐 회사 팔겠다라고 해놓고 일단 약간 안 팔았고, 2017년 9월달, 네, 코스닥에서 코스피 이전 가전 공매도 논란 고조. 이제는 공매도와의 전쟁 끝내겠다.
2025년입니다. 8년이 지나도록 공매도와의 전쟁 못 끝내고 있습니다. 2013년 8월 24일 온라인 간담회 3, 4병 청사진 제시에서 공매도 대차잔고 급증 이슈에서 대차잔고 확인하니 기절할 정도다. 공매도는 대주주를 이길 수 없다. 현재까지는 대주주가 일단 지고 있습니다. 그죠? 네. 백전백패라고 해야 되나요? 네. 어제 온라인 간담회, 네. 공매도 피하기 위해서 아침 일찍 간담회 공지했다. 여하튼 어제는 올랐는데 여하튼 오늘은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빠진 부분이 좀 많이 아쉽습니다. 미국 관세 리스크 털었다 해서 1조 4천억, 네, 베팅 셀트리온 승부수 통할까? 네, 관세 리스크에 대한 불확실성은 이제 완전히 해소가 되었습니다. 그죠? 요거 제가 의약품 관세, 의약품 관세, 불확실성, 불확실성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여하튼 약간 트럼프가 발표하기 전에 일단 회사에서 먼저 선제적으로 네, 대응을 해줬습니다. 네, 잘 했죠. 그죠? 발빠르게, 네, 거의 1등으로, 네, 1등으로 관세에 대해서 대응을 했다. 잘한 부분. 이제 앞으로도 더 잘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지분 없는 후계자 셀트리온에서 승계와 CVC 추진 속내. 요거, 네, 지분 없는 후계자 승계 이야기가 최근 들어서 계속 솔솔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지분 없는 후계자 신약 개발 성공 여부, 네, 승계 정당성 시험대다. 회계 재무 기반 다지는 신민철, 신약 개발 성과는 서진석 몫이다. 셀트리온, 글로벌 바이오시밀러 선도기업으로 급성장했지만 창업 20년 만에 맞이한 최대 과제, 지배구조 안정성과 승계 부분. 요 승계 부분은 주가에는 일반적으로 안 좋습니다. 창업주 서회장의 은퇴와 복귀가 번복되는 가운데 후계 구도의 불확실성이 기업 가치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 현재 후계자로 유력하게 거론되는 장남 서진석 의장 리더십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바이오시밀러 이후 차세대 신사업으로 주목받고 있는 신약개발 성과를 입증하는 것이 필수 과제. 여기에 최근 셀트리온 홀딩스가 CVC를 설립하려는 추진하려는 움직임이 포착이 되며 그 전략적 의미에도 관심이 쏠린다라고 합니다. 기업형 벤처캐피탈. 요번에 대통령 간담회에서 그죠? 금산분리, 금산분리, 요것도 어떻게 보면 여기에 한 축이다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단순한 신약 개발 등 신성장 동력 발굴을 넘어 승계 과정과 맞물린 중장기 포석이다라는 해석도 나온다. 저도 이렇게 봅니다. 서정진 회장이 지배하는 셀트리온 그룹 지분 없는 후계자 서진석 의장, 네, 승계 핵심 과제로. 서 회장 1억 정도 가지고 있죠, 그죠? 매수한다 해놓고, 그죠? 1억 정도만 매수하고 난 다음에 아직까지 또 매수 부분은 없습니다. 서 회장 셀트리온 홀딩스 98%대, 홀딩스만 넘겨받으면 되는 부분이니, 그죠? 굳이 서 회장이 매수할 필요는 없죠. 서 회장 입장, 아니, 네, 서진석 입장에서는. 주주 입장에서는 당연히 매수를 해야 되는 부분이긴 한데, 그죠? 네.
이에 따라 시장에서는 셀트리온이 합법적으로 지분을 이전할 수 있는 방안을 어떻게 마련할지 주목하고 있다. 업계에서는 신민철 사장이 지분 재편 작업을 주도할 것으로 보고 있다. 회계 전문가 신민철. 서진석 의장 신약 개발 성과로 시장 신뢰 입증할까? 아직까지는 그죠. 뭐 조금 또 약간 또 거짓말도 하고 있죠. 그죠? 뭐 짐펜트라 뭐 등등. 네. 셀트리온홀딩스 CVC 설립 추진에서 승계와 신약 개발의 전략적 포석이다. 이런 상황에서 지배구조 정점에 있는 셀트리온홀딩스 CVC 설립을 추진하며 투자형 지주회사 전환을 모색하고 있다. 100조 원 규모 헬스케어 펀드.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 부분이고요. 네. 요거 나왔을 때 제가 말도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업계의 한 관계자, 새로운 투자 법인을 통해 서진석 의장에게 지분을 부여하면 합법적인 승계 통로를 마련할 수 있다며 이 경우 CVC 성과를 후계자의 업적으로 연결하고 신약 개발 성과의 주체라는 명분도 강화할 수 있다. 결국 셀트리온의 지배구조와 신약개발 별개의 과제가 아니다. 승계 안정성은 신약개발 성과에서 나오고 신약개발 추진력은 지배구조 안정성에 달려있다. 최근 CVC 설립은 이 두 축을 동시에 겨냥한 포석으로 볼 수 있다라고 합니다. 서준석 법인장, 서진석 의장에 비해 후계자로서의 입지는 상대적으로 약하지만 미국 법인장으로서의 업무를 성실히 수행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요거는 조금 여기에 경영 능력은 그죠. 물음표입니다. 물음표. 기존에 뭐 셀트리온, 네, 그 램시마, 트룩시마, 어주마는 기존에 팔려 있었던 부분이었고, 직판에서 이제 서준석 하는 부분은 그죠. 유플라이마 부분인데 유플라이마의 꼴찌, 짐펜트라 뭐 이후가 어떻게 됐던 거죠. 네, 저조합니다. 그나마 뭐 베그젤마가 조금 잘 나가고 있긴 한데, 네, 여하튼 네, 요거 또 건기식 그죠. 셀트리온 홀딩스 건기식 또 어떤 또 소식이 나올지. 내일 뭐 신고수량 5만 주밖에 안 했네요. 뭐 후속 조치 고려, 후속 조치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도 5만 주 신청을 해놓고 그죠. 매수는 10,000주밖에 안 했습니다. 네, 내일 5만 주 신청 그대로 했고요. 이제 남아있는 수량 지금 현재 12만 3천 주 남아있고 남아있는 수량 46만 8천 주가량 남아있습니다. 10월 10일부터죠. 네, 홀딩스 매수권도 있는데 그죠. 좀 공격적으로 매수를 해주지. 자사주, 네, 띄엄띄엄 띄엄띄엄 매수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오늘 뭐 시가총액 기준성으로 보면 삼성전자가 빨간불, SK하이닉스, 네, 삼바 빨간불, 한화에어로스페이스 5%대 올랐고 셀트리온 시가총액 11호 밀려났습니다. 셀트리온 현재 4.07% 하락한 17만 6,700원, 거래량 186만 주, 어제 426만 주 나왔죠. 보통 때보다는 거래량 한 두세 배 정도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까지 조금 시장 탓이라고 해야 되나요? 시가가 18만 3,900원, 고가가 18만 4,800원입니다. 0.3, 저가가 17만 4,200원, 5일선이 17만 3,700원. 말씀드렸죠? 5일선 근처에서 끌어올렸습니다. 네, 요거는 약간 자사주의 힘은 아니었고요. 그냥 시장이 약간 되돌려 줌으로써 그냥 같이 되돌려줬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외국계 증권사 하나도 안 보이는데요. 네, 외국인 20만 주가량 매도, 한국증권이랑 신한증권 이렇게 봐야 되는 부분이겠죠. 공매도 수량 10만 주에 5%대. 네, 비중으로 보면 5%대, 많은 비중은 아닌데 또 10만 주가 나왔습니다. 10만 주. 일단은 단순하게 보면 10만 주 공매도에 10만 주 현물 매도했네요. 네, 기간 2만 2천 주 정도 팔았고요. 연기금이 조금 더 팔았네요. 팔았더라고요. 4만 주가량. 요것들이 그죠? 12만 주 어제 매수해놓고, 네, 여하튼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여기 좀 차트상으로는 여기 조금 매물대, 여기 이제 상단 부분이 한 18만원대 부분입니다. 17만, 18만원대. 네, 참, 네, 매물대 조금 하단까지 일단 내려왔는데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또 횡보를 할지 지금 구름대 위에는 있거든요. 여하튼 또 내일 또 장을 봐야 될 듯 하고, 그죠? 셀트리온 제약 2.42% 하락한 56,400원. 어제 덜 올라가서 덜 빠진 부분입니다. 키 맞추기 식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거래량 37만 주에 28%대, 시가가 57,800원, 네, 보합, 고가가 58,600원, 1.3, 저가가 55,900원, 마찬가지죠. 5일선 잘 지켜냈습니다. 5일선 55,660원. 공매도 수량 973주밖에 안 나왔네요. 기간이 조금 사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여하튼 참 어제 일단 9% 정도 먹고, <laughs> 네, 어제 9% 정도 먹고 오늘 한 4% 정도 빠졌으니 그래도 5% 정도 좀 올라간 부분을 좀 위안으로 삼아야 되는지, 네, 여하튼 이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죠. 또 이제 3분기 실적, <laughs> 3분기 실적이 10월 말 11월 초인데 그 전까지 모르겠습니다. 여하튼 하방은 요 자사주랑 홀딩스가 있어서 조금 좀 공격적으로 좀 잘 지지를 해줬으면 좋겠네요. 여하튼 두고 보시자고요. 네, 시간 지나면 여기보다는 훨씬 더 많이 올라갈 거라고, 네, 봅니다.